시는 책갈피에 있는 아름다운 단어들로 존재하기보다는 소리로 울려 퍼지는 낭송을 통해 꽃을 피우고 그 향기가 퍼진다고 합니다. 시가 살아나는 마법의 향유를 위해 제일 회 김제 시낭송 콘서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제일 회 김제 시낭송 콘서트는 팜플렛에서 보시다시피 지평선에서 시와 노닐다라는 주제로 삶을 노래하는 시들과 그리움을 그리는 시들로 함께 하고자 합니다. 신향자 대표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시낭송 콘서트가 여러분들께 특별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김제 시낭송 콘서트를 우리 희망남포 작은도서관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오늘 추억의 작품을 남기시고 또 끝나고 가시더라도 우리 시골 작은도서관에서 추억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콘서트의 낭송 지도를 맡아 애써주신 김혜숙 고문님의 낭송, 노천명 시인의 추풍에 부치는 노래로 콘서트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웬일입니까? 내 가슴이 서늘하게 샅샅이 얼어듭니다. 인생은 짧다고 실없이 옮겨본 노릇이 오늘 아침 이 말은 내 가슴에 화살처럼 와서 박혔습니다. 나는 아파서 몸을 추스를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삼 부 순서로 첫 번째 삶을 노래하다를 주제로 낭송이 이어지겠는데요. 낭송 옥인정, 옥인정 시인의 휠체어를 위하여, 낭송 이화윤, 조동환님의 나하나 꽃이 되어, 낭송 임정성, 문정희님의 길끝에 서면 모두가 아름답다, 낭송 소선녀, 소선녀 시인의 새만금 들썩이 이어지겠습니다.
그렇게 작은 줄 몰랐어. 내 아빠 귀. 그 낮은 계단도 오를 수가 없었어. 걸음마 아기도 건너는 문턱도 넘어갈 수 없었어.
결국 온 산이 활활 타오르는 것 아니겠느냐. 내가 물들고 너도 물들면 결국 온 산이 활활 타오르는 것 아니겠느냐.
마지막 옷깃을 여미며 남은 자를 위해서 슬퍼하거나 나를 위해 울지 마라.
세상에 뿌리 하나 내려두고 사는 일이라면 먼 이별 앞에 두고 타오르지 않는 것이 어디 있겠느냐.
대금에서 담뱃바람 나오고 북채 휘몰이 자랑이다. 노도 치고 떠돌다 뒤집힌 배 밑바닥도 보았으나 가장 낮은 구불길 품었다고. 으이.
삼 부의 두 번째 순서로 그리움을 그리다를 주제로 낭송 주윤서 이혜인님의 꽃씨를 닮은 마침표처럼, 낭송 최은숙 유한진 시인의 내가 나의 감옥이다, 낭송 김미선 정호승님의 수선화에게, 낭송 박영희 도종환 시인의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며칠을 앓고 난 후 창문을 열고 푸른 하늘을 바라볼 때에 그 눈부신 감동으로 비온 뒤의 햇빛 속에 나무들이 들려주는 그 깨끗한 목소리로.
한눈을 팔고 살아온 줄은 진작 알았지만 두 눈을 다 팔고 사는 줄은 까맣게 몰랐다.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평온한 마음으로 아침을 맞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것은 몸 한쪽이 허물어지는 것과 같아.
이 계절에 잘 어우러지는 낭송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시로 가득 채워주실 김제 시낭송협회 대표님이신 신향자님의, 향자님의 낭송 장시아 시인의 돌아보면 모두가 사랑이더라 이어지겠습니다.
가도 가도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답기만 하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 겹도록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돌아보면 모두가 사랑이더라. 돌아보면 모두가 그리움이더라.
이번 순서는 이번 시낭송 콘서트를 위해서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박귀덕님과 최정수님의 민요 돈타령을 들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돈이 웬 돈이요? 일수월수변을 얻어와서 책의 편전을 얻어와서. 아니 그런 돈이 아니로세. 돈 돈 돈 봐라. 못난 사람도 잘난 돈, 잘난 사람은 더 잘난 돈, 생살직원을 가진 돈, 부귀공명이 붙은 돈, 맹상군의 술래바퀴같이 둥글둥글 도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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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봐라.
다음은 김대겸님의 나훈아 엄의 색소폰 연주가 이어지겠는데요. 심사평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를 이해를 알고 그리고 시를 막 많이 여러 번 하다 보면 뭐가 떠올라요? 음표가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누가 그려주지 않았지만 마음의 음표가 떠올라요. 그럼 그 마음의 음표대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에 그리움이냐 사랑이냐 아픔이냐라는 걸 이런 걸 안, 안다면 감정에 이입을 할 수 있어서 더 앞으로는 잘하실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너무 잘하셨는데 그런 기본적인 것만 알고 앞으로 또 이제 저 같이 만나면서 그때그때도 작품을 가지고 우리 서로 또 공부도 하면서 또 깊이 있는 시낭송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